우리가 6년 전에 10월 달에 여기 교회를 시작을 했는데 6년 동안에 우리가 참 일을 많이 했습니다. 내가 볼 때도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요. 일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지치고 피곤하고 해서 기도할 시간 없을 만큼 바빴습니다. 내가 남양만 두레마을에서부터 공동체 일을 해왔는데 이 공동체 일이 참 뜻이 좋고 취지가 좋은데 함정이 있습니다. 특별히 농사 짓는 공동체는 감자 캘 때, 또 병아리 키울 때 일이 많아요. 감자 캘 때는 제때 안 캐면 밭에서 썩어버리니까 그걸 캐기 위해서 밤늦게까지 일하고 하다 보면은 기도할 시간이 없어요. 너무 바빠가지고 기도할 시간이 없어서 어떨 때는 새벽 기도도 생략하게 되고 수요 예배도 막 대충 며칠 모여서 제대로 안 보게 되고 예배와 기도를 소홀히 하게 되는 걸 많이 경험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마을이 아주 복잡해져요. 뒤숭숭해지고 어려워져요. 그래서 한참 가다가 아하, 우리가 기도가 부족하고 영적인 기초가 약해서 사람의 힘으로 하려고 하니까 이렇게 힘드는구나. 그래서 한 번씩 모여서 영적인 단합대회도 하고 회개도 하고 그런 세월을 보내왔습니다. 지금 우리 두레교회가 온 성도들이 마음을 합쳐서 당회로부터 유엔주일까지 기도해야 될 때라 느낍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여러분 대한민국에 교회가 많습니다. 교회가 많은데 6년 전에 이 버려진 산동네, 여기는 옛날 미군 부대가 한참 망성할 때 이 꼴짜기는 그래서 사람 죽여서 갖다 버리고 그럼 산돼지가 뜯어먹고 하던 버려진 동네입니다. 이 동네에 우리가 교회 하나가 세워져서 교회가 있어야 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동두천 두레교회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그걸 그 본질적인 것을 깊이 생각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우리 이 시대 한국교회와 한국사회에 정말 영적인 횃불을 올리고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역사를 주장하신다. 그런 것을 확실히 보여주는 교회가 필요해서 동두천 두레교회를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본질적인 가장 큰 사명을 깨닫고 거기에 집중하게 되면 다른 지역적인 문제는 부록으로 다 해결되어지는 거지요. 오늘 본문 말씀 요한계시록 8장 우리 한번 8장 3절 찾겠습니다. 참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하늘나라 하나님 보좌 앞에 금향로가 있습니다. 금향로가 뭐 하는 향로냐 하면은 지상에서 성도들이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 보좌 앞에 있는 금향로에 차근차근 기도가 쌓인다는 겁니다. 그 기도가 쌓여서 꼭대기까지 쌓이면은 천사가 그 향로를 가져서 하나님께 봉헌하면은 하나님께서 땅에다가 역사를 일으키신다는 내용입니다. 가만히 영적으로 분별해 보면요, 엄청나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남북 통일 문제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북한의 핵 문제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걸 누가 풀어내겠습니까? 뭐 사람들 말하는 거 보면은 북한 핵 문제를 이래 해야 된다 저래 해야 된다 이런 말 저런 말하지만은 그거 참 어려운 문제들이지요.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장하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은 모든 것이 제자리에 바람직한 자리로 돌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의 힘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 보좌 앞에 금향로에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차근차근 쌓여서 그 기도가 쌓이면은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엄청난 사실입니다. 8장 3절 말씀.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그 금향로에 향이 쌓이는 겁니다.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땅의 성도들의 기도가 금향로에 쌓이는 겁니다. 그 기도가 쌓이고 쌓이면은 그 천사가 금향로를 하나님께 봉헌을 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기도하시는 대로 기도한 대로 응답하셔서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다니엘서 9장을 보겠습니다. 이 다니엘 유다 나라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한테 점령을 당해서 다니엘과 그 청년 10대 청소년들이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다니엘과 메삭과 그 네 명의 청소년들이 포로로 단체로 끌려갔습니다. 그때 예레미야가 포로로 끌려가는 일행들 곁에서 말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급한 마음 먹지 말아라. 자식 놓고 열심히 가르치고 집 짓고 그 살아라. 하나님의 때에 너희들 풀어주실 것이다. 하나님의 때가 언제냐? 70년이 지나면 하나님이 풀어주신다. 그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그때 다니엘이 10대 청소년이었습니다. 지금 말하면 고등학교 1, 2학년 나이에 그 말을 아주 마음 깊이 새겨 들었습니다. 다니엘이 그렇게 포로로 끌려가서 갖고 뼈를 깎는 절제 생활을 통해서 하루 세 번씩 고향 하늘을 향해서 기도하고 술을 먹지 아니하고 정말 산의 진미로 음식으로 자기를 스포일시키지 않고 채식을 하면서 평생을 절제 생활하면서 조국 하늘을 향해서 하루 세 번씩 기도했습니다. 90 앞뒤 나이에, 그 나이에 역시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면서 말씀을 묵상합니다. 다니엘서 9장입니다. 우리는 우리나라와 교회와 시대를 바라보면서 다니엘서 9장의 다니엘의 기도를 우리가 해야 될 때입니다. 9장 1절 메대 족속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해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70년 전에 포로로 끌려올 때에 하나님의 사람 예레미야가 예언했던 그 말씀을 새벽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깨달았습니다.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새벽에 다니엘이 기도하는 중에 아, 금년이 바로 70년 되는 해로구나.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예레미야가 조국을 해방시켜 준다고 말했던 70년이로구나. 그렇게 깨달은 뒤에 다니엘이 뭘 했습니까? 3절. 우리가 다니엘의 삶에서 본받아야 될 것이 다니엘서 9장 3절입니다. 여러분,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 여러분, 다니엘은 자기 조국이 그렇게 망가진 데 대해서 전혀 책임이 없는 사람입니다. 오히려 피해자지요. 그런데도 다니엘은 금식하며 자기 죄를 회개하는 기도부터 합니다. 이게 영적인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영적인 사람들은 나라가 어려울 때, 교회가 힘들 때, 백성들의 삶이 힘들 때에 누구 탓을 하지 않습니다. 자기 죄부터 회개합니다. 자기 허물과 죄를 하나님께 회개하고 금식하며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그렇게 다니엘이 금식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메시지를 들고 왔습니다. 21절입니다. 21절. 다니엘서 9장 21절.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교회 저 교회 할 것 없이 다니엘의 기도를 해야 될 때입니다. 21절. 곧 내가 기도할 때에 이전에 환상 중에 본 그 사람 가브리엘이 날라와서 저녁 제사를 드릴 즈음에 내게 이르더니 내게 가르치며 내게 말하되 다니엘아, 내가 이제 너게 지혜와 총명을 주려고 왔느니라. 곧 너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너게 알리러 왔느니라. 하나님의 사자 가브리엘 천사가 왔습니다. 천사들의 역할이 다릅니다. 그 천사들의 이름이 다릅니다. 좋은 소식 전하는 메신저는 가브리엘, 전쟁을 담당하는 천사는 가마리엘, 치료를 담당하는 천사는 라파엘. 천사들의 이름과 역할이 다 다르게 나옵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다니엘이 금식하며 회개하며 기도할 때에 와서 너 다니엘이 기도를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보냈다. 보내서 소식을 전하게 했다. 뭐라 그랬습니까? 24절 말씀. 다니엘서 9장 24절 말씀.
너 백성과 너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이른 이레를 기한으로 정하였나니 허물이 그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환상과 예언, 환상은 비전입니다. 비전과 예언이 응하여지며 지극히 거룩한 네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조국이 해방의 역사를 맞을 것을 선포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니엘에 받았던 그 응답을 우리도 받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역사의 새로운 시대, 새로운 해방, 새로운 회복의 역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사회가 몹시 혼란스럽습니다. 내가 집에 있으면은 서울에서 자주 전화가 와요. 김 목사, 옛날에 나라 위에서 앞장서서 뛰었지 않냐. 지금 나라 사정이 많이 어려우니까 서울에 나와서 좀 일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냐. 그런 얘기가 자주 옵니다. 나는 그럽니다. 내가 볼 때 우리나라 사정은 너무 꼬이고 앞뒤가 뒤죽박죽 돼서 지금은 기도할 때다. 지금은 우리가 하늘을 우러러 기도해서 하나님이 풀어주셔야지, 몇이 모여가지고 뭐 이렇게 의논하고 무슨 횃불 집회니 태극기 집회니 그런다고 될 처지가 아니다. 나는 그렇게 대답합니다. 여러분 동의하시지요? 지금 우리는 기도할 때입니다. 지금 우리가 다니엘의 기도가 필요할 때입니다. 여러분, 지금 나라의 정치, 경제, 외교, 백성들의 삶이 많이 혼란스럽지 않습니까? 영적으로는 다른 발상을 해야 됩니다. 혼란이라는 것은 새로운 질서, 새로운 시대, 새로운 역사가 등장하는 시작이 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생각하면 혼란스럽다는 것은 새로운 시대가 오는 새벽이 됩니다. 여러분, 지금 겨울이 다가옵니다. 우리 영적으로 말해 봅시다. 겨울이 왜 옵니까? 겨울은 왜 옵니까? 봄이 오려고 겨울이 오는 겁니다. 여러분, 밤은 어두워집니다. 왜 밤이 어두워집니까? 새벽이 오려고 밤이 깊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혼란이 왜 옵니까? 창세기 1장 1절과 2절, 영원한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원한 말씀입니다. 언제나 우리들에게 살아있는 말씀으로 다가오는 생생한 말씀입니다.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그 다음 2절이 중요합니다. 땅이 혼돈하고, 혼돈이 뭡니까? 무질서입니다. 무질서, 혼란입니다. 혼란, 카오스입니다. 카오스 혹은 케이오스, 카오스. 말씀이 역창조의 역사가 진행된 첫 단계에 혼란했습니다. 땅이 혼란, 카오스를 했습니다. 그런데 말씀이 역사하니까 코스모스 질서가 태어났습니다. 여러분, 코스모스 그러면 백화점 생각하지요? 백화점도 코스모스가 있지만은 코스모스는 질서입니다. 질서. 그리고 우주가 코스모스입니다. 우주론이 코스모로지입니다. 여러분, 혼란한 시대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시면은 카오스 혼란이 코스모스 질서로 변화됩니다. 거기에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다니엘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아까 읽은 요한계시록 8장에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보호자 앞에 금향로가 있어서 땅에서 백성들의 드리는 기도가 금향로에 차근차근 쌓여서 향로에 기도가 쌓이면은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바로 우리 시대에 주시는 말씀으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번 주는 우리가 화요일날 제주도에 올레길 걷기 한 주간 하고 와서 그 다음 주부터 월요일부터 우리가 특별 새벽 기도회를 우리가 목회자들이 모여서 기획을 했습니다. 일주일 특별 새벽 기도회를 중심으로 해서 일주일만 기도하고 끝낼 게 아니라, 응? 우리가 기도하는 제단 돼야 됩니다. 내 생각에는 이 본당만큼은 늘 훈훈하게 해놓고 우리 성도님들이 수시로 와서 조를 짜서 구역별로 부서별로 우리 교회에서 기도의 제단이 꺼지지 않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뭐 저부터 하겠습니다. 틈만 나면 앞자리에 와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교회는 힘이 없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기도할 시간 없을 만큼 일해가지고는 사탄의 밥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뭐 일을 엄청나게 말을 했지요. 앞으로 많이 하겠지요. 그러나 그 중심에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내가 그럽니다. 우리 부목사님 일꾼들 많지요. 기도하자. 기도 안 하려면 사표 내라. 집에 가서 집사해라. 뭐한데 목사 전도사 하면서 기도도 안 하고 바쁘게 서신다고 되냐? 옛날 우리 어머니가 나한테 늘 꾸지람 하신 게 그겁니다. 김 목사 아들 목사야, 닌 장사꾼 매래 가방 들고 왜 뛰댕기게만 하냐? 기도를 해야지. 기도 안 하고는 일이 되겠냐? 내가 볼 때 니 그래 일하는 게 우단우단하다. 사투리로 걱정된다. 이걸 우단우단하다 그래요. 네가 그래 하니까 내가 염려스럽다. 그래서 어머니, 어머니는 맨날 아들이 그래 못마땅합니까? 밖에 나가면요, 사람들이 김진홍 목사 그러면 존경한답니다. 그러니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사람들이 네가 우째하는지 머리 존경하지 알아봐라. 누가 존경하겠노? 응? 기도 안 하는 목사가 그 장사꾼인지 되겠냐? 나는 그날 늘 마음에 기억나요. 여러분, 기도 안 하는 목사가 무슨 목사입니까? 기도 안 하는 성도들은요, 삼손이 머리 깎인 삼손처럼 힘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가 나라 사정, 교회 사정, 개인 사정, 경제 사정, 북한 핵이고 뭐이고 정말 기도가 필요한 때입니다. 이 혼란스러운 카오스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도들의 기도로 힘을 받아서 코스모스가 질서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땅이 혼돈하고, 두 번째 뭡니까? 공허하며 텅 비어 있는 겁니다. 영어 성경에는 emptiness, 텅 속이 텅 비어 있는 겁니다. 말씀이 역사하면은 공허가 충만으로 채워지는 겁니다. 그 다음 뭐라 그랬습니까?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절망적인 어두움입니다. 여러분, 절망적인 어두움이 차고 넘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 역사하니까 절망이 희망으로 바뀐 겁니다. 이 창조의 역사입니다. 지금 또 하나님의 창조 역사는 창세기 1장과 2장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 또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창조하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창조 역사에 말씀이 역사하는 곳에 그 말씀의 성도들의 기도가 응답받을 때에 무질서가 질서, 카오스가 코스모스로 변화되고 허무가 충만으로 바뀌고, 그러고 흑암 절망적인 어두움이 희망이 넘치는 나라, 그런 교회, 그런 가정으로, 그런 역사로 변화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그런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그런 신앙 고백을 가지고 말로 끝내지 말고 실천으로 이어져야 됩니다. 여러분, 신앙은 실천입니다. 그래서 저는 신앙 생활 그러지 않습니다. 생활 신앙, 생활 속에서 기도 생활, 말씀 묵상 생활, 말씀을 따라 사는 순종의 삶이 실천되어지는 생활 실천이 생활 신앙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건 다니엘, 오늘 요한계시록 본문 말씀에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보좌 앞에 금향로에 뭐이 쌓인다 그랬습니까? 성도들의 기도가 차근차근 쌓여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통일 한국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2차 대전 이후에 네 나라가 분단되었습니다. 여러분, 베트남, 독일, 예멘, 코리아 네 나라가 2차 대전 후에 분단됐는데 다른 세 나라는 다 통일됐습니다. 이랬든 저랬든 다 통일됐는데 우리 코리아만, 우리가 뭔 죄가 있어가지고 이런 비극적인 역사를 가집니까? 이런 세계 유일한 분단 국가입니다. 남과 북이 서로 총을 겨누고 북한은 핵을 만들어 놓고 수소탄을 만들어 놓고 뭐 큰 장난을 치려 그럽니다. 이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기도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 보호자 앞에 나와서 열심히 기도하면 우리의 기도가 하늘 보호자를 움직이시고 하나님 보호자 앞에 있는 금향로에 기도가 쌓이고 쌓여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한계시록 8장 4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향연이, 기도의 향기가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소돔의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땅에 큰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다 그랬습니다. 요한계시록 6장입니다. 6장에 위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6장 9절 말씀. 오늘 우리가 다니엘 요한계시록 6장 9절에서 12절 말씀이 우리 11절 말씀이 우리 이 땅에서 일어나게 해야 합니다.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10절 말씀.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여러분, 순교당한 사람, 복음 전하다가 억울하게 죽은 사람, 피는 사람들이 하늘 보호자 앞에서 하나님께 호소하는 겁니다. 세상적으로 말하면 하나님, 우리 한을 언제 풀어주실랍니까? 우리를 괴롭히고 죽이고 한 사람들은 잘 먹고 잘 사는데, 그 사람들은 맨날 떵떵거리고 사는데 우리는 순교당하고 매맞고 굶어 죽고, 우리가 우리 한을, 우리 눈물을 언제 닦아주실랍니까? 하나님께 호소했더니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여러분, 11절 말씀, 심각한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으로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여러분, 하나님의 TO가 있다는 겁니다. 남북 통일을 시켜주는데 희생하는 사람, 피 흘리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 억울하고 당한 사람들의 TO가 있다는 거예요. 그 TO가 있어야 통일도 이루어지고 이 땅에 정말 성서한국도 세워지는데, 교회들이 정신을 안 차리고 엉뚱한 짓 하고 좋은 집 지어놓고 싸움질하고 제대로 예수는 안 믿고 기도도 안 하고 그렇게 하니까 TO가 차지 않아. 숫자가 차야 내가 역사를 하겠는데 교회들이 제정신을 안 차리고 엉뚱짓 하니까 수가 차지 못해서 내가 할 수가 없어. 그 수가 차기까지 흰 두루마리 입고 기다려라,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그 수를 채우는 기도하는 사람 돼야 됩니다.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들이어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복음을 위해서 희생할 각오가 돼 있습니까? 여러분, 무릎 꿇어 기도부터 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딴 거 하기 전에 먼저 기도의 제단부터 세워나갑시다. 열심히 기도해서 하늘 보좌를 움직일 수 있는, 혼란이 질서가 되고 허무가 충만이 되고 절망이 희망으로 바뀌는 역사, 복음의 역사, 진리의 역사를 바꾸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는 하나님의 촛대, 하나님의 그릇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